산이든 바다든 갈릴리든 시돈이든 예수님이 가시는 곳에는 거의 항상 베드로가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예수님의 여러 제자들 중에서도 특히 능력과 영감 그리고 담력이 돋보이는 제자였습니다. 그는 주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물 위로 걸었고, 남들이 주님을 기껏해야 선지자 중 하나로 보고 있을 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라고 고백했으며, 주님이 잡히실 때에는 유일하게 칼을 휘두르며 로마 군인들과 싸우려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베드로에게 눈에 띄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의 능력과 영감과 담력은 예수님이 그의 곁에 계실 때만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예수님과 헤어진 후에 베드로는 오히려 보통 사람들보다도 비겁하고 무능했습니다. 여종 앞에서조차 세 번이나 예수님을 부인할 정도였습니다. 그런 그에게 훗날 또 한 차례의 변화가 찾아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는 예수님을 그토록 미워하던 유대인들 앞에서 담대히 예수님을 증거했습니다. 그는 구걸하던 앉은뱅이에게 예수 이름으로 걸으라고 명령했고, 앉은뱅이가 걷는 것을 보고 놀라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그를 겁박하는 공회에서는 하나님 앞에서 너희 말 듣는 것이 하나님 말씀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하고 담대히 외쳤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은 베드로에게 과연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요? 무엇이 그를 능력 있고 영감 있고 담대했던 예전의 모습을 되찾게 한 것일까요? 성령의 충만함을 받음으로써 그는 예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을 느끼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의 인격적 임재를 의식하며 사는 것. 이것이야말로 성령 충만의 핵심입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의식하는 삶, 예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는 삶, 성령으로 채워지는 삶은 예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이 되고, 예수님의 비전이 우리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기준이 우리의 기준이 되고, 예수님의 사역이 우리의 사역이 되는 삶입니다. 예수님이 자기와 함께 계신다는 것을 의식하는 사람. 그는 자기 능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을 하게 됩니다. 마치 돛을 채운 바람에 의해 배가 움직이듯. 그가 생각하는 것이나 말하는 것이나 행하는 것에서는 예수님의 특성이 나타납니다. 마치 소금에 의해 숙성된 고기에 간이 배듯.
그는 예수님의 말씀에 의해 통제를 받습니다. 마치 장갑이 손에 의해 통제되듯 예수님의 말씀이 그를 움직이고, 예수님의 말씀이 그에게 스며들고, 예수님의 말씀이 그를 통제함으로써 그는 성령이 인도하시는 길을 한 걸음씩 걸어갑니다. 성령의 충만함은 어떤 특별한 사람에게만 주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누구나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순종하기로 결심한다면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잃는 것은 옛 삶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과 같습니다. 먼저 우리 안에 있는 이기심과 육신적 욕심을 버립시다. 죄를 단호히 떨쳐버리지 못하는 자신의 모습에 괴로워하고 아파합시다. 자기 중심적 삶의 자세를 내려놓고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님께 마음을 올려놓읍시다. 우리는 예수님과 떨어져 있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지금 이 시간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한 걸음 한 걸음 우리와 함께 걷고 계십니다.